귀신 잡는 일이나 신병을 고치는 일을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왜냐하면 예,
왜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제가 많이 알아봤기 때문에요. 딴 사람보다도. 이게 이 신병은요, 가만히 있고 평소에는 괜찮다가 밤중에 그렇게 움직여요. 밤중에 움직이면서 뭘 그렇게 먹으려고 과식을 해도 살도 안 찌고 그렇게 뭘 먹어요. 먹고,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게 싫어지고, 그리고 유체이탈이 되면은 내가 방에 누워 있다가 천장에 탁 달라붙을 때가 있고 그래요. 그럴 때 어떤 때는 또 그 기운이 딱 유체이탈되는 기운이 딱 느낄 때에는 내가 이불을 꼭 잡고 조용히 이렇게 있는데도 있고 말도 못하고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그렇게 느꼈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어 이렇게 은행이나 어디 사람 많은 데를 가면은 괜히 왜 저기 사람이 무서우면서 후두두두 떨리는 거 있죠. 그런 거를 많이 느끼고요. 그리고 우울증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내가 왜 세상을 살아야 되나, 내가 이 세상을 왜 살아야 되나, 죽어야 되지, 죽, 죽으려고까지도 마음도 먹고요. 그리고 또 밥을 어떤 때는 하나도 안 먹이고 맥주만 맨날 먹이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 맥주를 먹으려고 그러면 남들이 보기 흉하니까 사다가 집에서 혼자서 몰래 몰래 마시면은 그렇게 먹고 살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병을 알아봤기 때문에 어, 신병이든지 우울증이든지 조울증이든지 대인공포증이든지 이런 거를 잘 제가 치료도 잘해주고 많이 찍어냅니다.